필라델피아 빅크로 아니야! 우리 x 어... x 로 간다! 빌비가. 아이애미 존은 사실 너 등판 안 하고 다이겨 되는 거 아닌가? 어? 어? 예? 일단 루징 확정이에요 <laughs> 예? 어이씨 오라 깔끔하게 막아봅시다 3점 차니까 사실 부담은 없어요 어? 어 그래도 좋다 좋다 <laughs> 아니 왜이러지 괜찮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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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야 이런 땡금포는 뭐 어, 어. 오케이 이거 떴어 떴어 나이스 귀아운 <laughs> 아하 너클...어? 100마일 100마일, 100마일! 100마일 직구! 100마일 직구를 뿌리는 너클블러? 너클 왜 던지? 70마일 너클 그렇지! 어, 이거다 좋았다 어쨌든 세이브 성공합니다 이러면 그 땡금포는 뭐큰 의미 없어요 그래 오. 매치 전에 뭔가 또 루징 시리즈 하고 넘어갔어 아 루징이었어? 또 1승 2패야? 자 일단 보스턴전 9회 말 세이브 상황 이거 와일드카드 되게 또 갑자기 불안해졌다 잉오그그몬스터 웨이퍼. 어, 좋아좋아 That 그렇지. 스프레이. 스프레이. 거기가 맞바람도 오. 심해가지고. 그렇다드만걔 포수 등공. 아 오늘은 깔끔한 세이브. 좋아요. 그래도 최근 요몇 달보다는 이번 달에 훨씬 세이브를 아. 많이 찍고 있어요. 그럼 그거는 그렇죠. 그 지난 두달 동안 한 것보다 이번, 이번 달이 많잖아. 지 그런 것 같아요. 체감상. 아무가 이렇게 간당간당히 오알 승률 넘기는 거면 와카 힘들 텐데. 그러게. 이거 막으면 세이브. 3루못 간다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뭐지? 좌익수 쪽이라 아우 네. 얘들이 선구할 때보다 불안해 그러니까. 죽겄네 그 그러니까. 마지막은 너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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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뜬뜬뜬 발레하시네 어우 이거 있데 이거 하다가 다침 아 그래? 어. 데이비드 해밀턴 오케이. 오케이 깔끔 아 좋다 보스턴은 위닝 시리즈네요 오! 이런 보스턴 상대로 수입 카능오또 10회 나온 것 같은데? 주자 있는 거 같은데? 2루에 주자있는거 보니까 오! 또! 다시 한번 10회 말 이번에 1점 차예요 옛날에 토론토에 서지 그니까 그러니까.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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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는 뭐갈팡갈팡아 <laughs> <laughs> 이거 1루 태워야 돼나데 1루 아, 채우면 3번타인데내 무습다 아 뜬공이면 이거 들어오는데 땅볼도 들어와 이거 어. 애매한 땅볼이도 이거 홍, 이게 3루 주자 두고 옵니다. 카운트 몰았어. 그리고 to... 삼진 오케이. Okay. 좋았다. 이러면 이제 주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Okay, 좋다. 카운트 몰았고요. 오케이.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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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설마 했다 이거 넘어가는 줄. 야, 그래도 시즌 29세이브에요3 세이브. 필리스 스윕 레드삭. 아, 2.00. 오케이. 그래도 최근 3 연승. 그리고 야, 야 무슨 보스턴 다음에 양키스냐. 근데 양키스 못 탔는데? 어 그러네. 양키스 5할 승률이 안 돼요. 좋아요. 그리고 애틀란타랑 쭉 몰아서 하고. 애틀란타를 무조건 잡아야 돼 저거. 오, 양키스 존 1차 전부터 등판인데 구회초 동점 상황. 오. 이루수가 어, 가만히 서서. 단한발 점프는 이지 않았어 <laughs> 진짜. 야, 이런 저 뭐. ER 어? 뭐래 그래. 푼 딸인데? 뭐야 개 못해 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후하포햄하포햄 해주십쇼, 원아웃입니다! 병사인딩은 아니겠죠? 보여줘! 제발 하포햄 오오오오오오! 아! 오오오어 이게 이렇게 넘어간다고? 야 지렸다, 오오 지렸다, 진짜! 이야 미쳤다! 이게 하포지! 야, 나 저거 종 울리는 거 처음 봤어! <laughs> 아 역시! 역시 어우 멋있다 멋있어 와 멋있다 이거 뭐. 그러니까 라인 드라이브 송으로 넘어갔나? 그러게요 좋았다 70승 65패 됐어요 자 이제 굉장히 중요한 3연전입니다 이거 7경기는 진짜 4승도 모자라 한 5승 해야 돼 진짜 어, 가봅시다 오. 오 오케이 세이브 상황입니다 투아웃만 더 잡으면 돼요 초보부터 승부해 과감하게 오케이 오케이 나좀에에 3구 3제 오케이 어 오! 아, 짧은데 짧은데 아 괜찮아 근데 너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어? 너꺼 아니고 어차피 아직 세이브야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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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송자 사소, 아니다 사소해 히히. 우리 유자 아니야 <웃음> <웃음> 오 스윙 시원하게 하네 헤 <laughs> 어, 스윙! 그쵸! 어, 오 이걸! 야저 100마일짜리 저 하이페이스트 볼을 코트에? 너글로 먹고 살지요 이렇게! 핫! 세이브! <laughs> 좋았다 중요한 1차전 자 그리고 시즌 30 세이브 좋다 <laughs> 자 오늘은 2점차 세이브 상황입니다 프로파부터 시작이고요 어제 그 친구네 오오 알렉콘 타 어유, 아이고 앞서라. 아, 이게 가네. 아, 블론 아직 역전은 아니잖아. 괜찮아. 아직 역전은 아니야. 오케이 이건 잡았다. 휴. t h o 어! 역전 주자가 나가 버렸어요. 어! 오! 오! 어? 어 야. 10회 말인데 지고 있네. 뭐라? 그래도 트레이 터너예요. 어? 뭐 살만한가? 패배 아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서 이런 최악의 경기적을 아. 자 오늘 1점 차 세이브입니다 아 근데 지난 경기가 너무 불안했죠 어 어이구 오 시프트 기가 막혔고 아이 제대로 시프트 거든 근데 이게 야구냐? 어? <laughs> 전 개인적으로 시프트 별로 안 좋아합니다 별로긴 하더라 오케이! 항상 뭔가 피홈런 맞은 비경기는 뭔가 잘해. 되게 쉽게 세이브하는 느낌? 이거봐, 이거봐! 이게봐이세이브 아니야 오늘도? <laughs> 좋죠? 지난 경기가 있어. 뭔가 이아들리가 맞았던 거고. 그래도 위닝 시리즈 했습니다. 아, 그렇긴한다 좋아 좋아. 3연전 위닝 시리즈 나쁘지 않다. 수입할 수 있었는데. <laughs> 수입할 수 있었는데 진짜 단한 명이 망쳤네. 하하하. 9회말 투아웃에 나왔네. 3점을 줬네. 이전 투수가. 아, 그래서 올라온 거구나. 음. 그러면 아웃 카운트 하나 잡고 개꿀 세이브네요. 그러네요. 놀라나레나도. 아레나도예요. 개 무섭다 아레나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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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레나도 시뻘건거 봐 진짜 마 믿지마 아~~ 이게 안들어가네 오케이 그렇지~~ 좋다 좋다 아레나도라 확신했는데 잘 막았네요 좋아요 32세이브 8월 이달의 신인상도 탔대요 한 번도 못 나왔어. 어떻게 패패 승패. 아... 3승... 1승 3패를 박았다고? 어, 이러면 나가린데? 아 이러면 갈리아고 못 가겠다. 아 어, 힘든데 이거? 그럼 이게? 저번에 에이전트나한테 전화 왔을 때 트레디오 쳐볼걸? 아, 다음에 전화하면 트레디오 쳐봅시하자 하자. 하자, 하자. 2점 차 세이브고요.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laughs> 오케이 너가 잡아야 된다 a y 이아 이거 갈랐구나. o k 깔끔. 근이요이좀 처맞아서 그렇지 시즌 전체로만 보면 굉장히 수 o k 마무리입니다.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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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맞 a y okay, o k 매치는 거의 확정이네. 매치가 지난 시즌 우리랑 똑같네, 거의. 자, 오늘은 워싱턴 내셔널스전이구요. 2점차 세이브 상황. Yeah, there's 그 깎겠죠, 깎겠죠. 오 근데 깎을 죠 아니죠? 잡죠. 다이빙, 다이빙. 오, okay. 이 okay. oh, 나이스. <laughs> 오케이 아 나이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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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오늘도 세이브 그렇게 주고요. 3 4 세이브입니다. 진짜 많이 쌓긴 했다. 야 오늘은 일점차 세이브입니다. 아 근데 타순이 쉽지가 않아요 또. 오, 자신 없다 이거지 너클치기. <laughs> 근데 너클에 아예 타이밍을 못 잡는다 얘가 네. 오우 엄청나네 이봐 얘들아 오케이 스토너 햄 나이스 오우 음. 아 타수는 음. 빡세다 오케이. 한 명만 더 와우, 와우. 제구를 그렇지 오케이 음. 어? 오우 음. 진짜 박수가 절로 나온다 어 근데 80승 73패인데요? 어, 2.5 게임 차. 게임. 일단 일정 아주 좋아요. 마지막 어. 3연전 정도 빼고는 이제 하나 둘셋넷 다섯 여 육연승해야 됩니다. 무조건. 육승 인정. 아홉 경기에서 6승3패만 해도 사실 올라갈 확률이 높거든요. 오 패승 패패? 모르겠다. 이야 왜 이러냐 얘네. That's out to 오 하이패스폴 용차 오케이 나이스 오늘은 그냥 컨디션 차이 올라왔네요 근데 컨디션 점검을 왜 하지? 우리 가을야도못갈것 같은데 음... 사실상 불가능이네요. 안 되지 않나? 샘프가 샌프랑 어. 시카고 컵스가 다 지지 않는 이상. 그렇지. 둘다4연패하고어 우리가 4연승하고 음. 확률은 거의 한천번 시뮬 돌리면 한번 나올까 말까. <laughs> 8회말 투아웃. 아이고 초구 나이스. 어유 스피드가 9 5라 빡셌죠. 지금 또 스위퍼를 좋아하네. 아 아이고오오오오 좀킹 실패 진짜 조금만 더 높았으면 오케이 그렇다면 <laughs> 오 아이 아이 너무 늦었다 까비아씨 아. 오케이 리얼 병사 굿병3 자 일단 이 경기는 이겼는데 아 근데 8 3 7 6 이렇게 해보면은 막 못한 시즌은 아닌 것 그러니까 같은데 아 잘했는데 하... 일단 우리는 와카 신경쓰지 말고 그래. 1점대 방어위를 그래, 노리는 그래. 거야 자존심이잖아 자존심 거. 지금 2점 0-0이에요 진짜 정 인정, 인정. 어? 1점대 가될거 아니야 그럼 이제 가오라도 살지 메이저리그 <laughs> 풀시즌 1점대 마무리 210파운드 그리고 사프의 나라인 어이! 오케이. 되게 방망이 끝에 걸린 것 같은데, 저렇게까지 껌다. 오케이, 정면. 굿! 이러면 1점 때 투수로. 너는 됐다. 그리고 이제 나오지 마. 남은 두 경기 안 나와도 돼 그냥 패패해 그냥, 그냥 1점대로 마무리해 다오 그냥 패패해 다오 오케이 1점 놓치 어, 어. 아안돼더 아, 나오지 마더 나오지 마아 막으면 되지 막으면 되지 아 이거 1점대로 내려가고 홈런 맞는단 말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놀람> 수 병살타 1개라고또 띄워주네요 오케이 삼진. 뭐? 아웃. 아까짓. 분노의 직구나 맞봐라. 마이슛스 오호호호. 구십구 마이 삼진. 나이스. 나이스. 일단 9회초 깔끔하게 막아주고요. 오. 끝내기. 누구야 이름 뭐야? 에드만도 소사 야 오늘 홈런도 있고 3타수 이안 타에요 그러네 오늘 잘했네 타격감이 좋네 어어어어어어어 오 파라만 <목소리> 본다 파라만 본다 아아 <목소리> 더 던져라 오 승부치기 버그 개꿀 오 나이스 나이스 <목소리> 가끔 <목소리> 터지는 버그거든요 이거 진짜 뭔 오케이 깎여, 오, 오, 야, 이루수가 잡네. 우와. 오케이, 오. 어이구. 병사태 11개래요, 이 양반은. 쳐줘! 그렇지! 오. 아. 아, 까지 럭스턴. 오, 으, 으, 으지. 오케이~~ 10패도 깔끔하게 막습니다 아이고 승부치기 주자가 생겼고요 아뭔 3이닝을 굴리냐 오늘 오케이 포스 뜨네 쉽게 쉽게 하자 근데 개부담스럽겠다 투수가 계속 막 이러고 있는데 못 잡으면 오 라인 라인 드라이브 오 나이스 오 스키드 93인데 안 뛰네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잘 와. 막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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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 막았다 오 어! 아이고 아블루이네아블루이 아니지 세이브 상황이 아니었으니까 근데 일단 비자책이야 아직 비자책이야 아 패배하면 어쩔 건데 넌 아직 1점대야 아 맞지 어차피 가을고못 나갔네요 웨이드 준이야 어걔 떴어 떴어 아니야 이거는 휴 오. 다승 6패. <laughs> 방어율 1.88까지 내려갔어. 방어율은 떨어졌네. <laughs> 3이닝을 막았거든 <막았고는> 3이닝 <laughs> 무실 점이라. 맞네. 방어율은 떨어졌네. 어, 또 나와? 오, 어, 마지막 3연전을 다 나오네요. 또 1대 1에 올렸네. 오케이, 초구. 이러면 또 가, 가는 거 아니야? 뭐야? 야, 근데 전 경기에서 3이닝을 던졌는데 다음 경기 또 올린다고? 또또 똑같은 상황에서? <웃음> <웃음> 똑같다 똑같다 뭐야. 뭐임이고 <laughs> <모임, 이거. 웃음> 나이스. 이러고 교체해 주면 인정이지 근데. 아, 그렇지. 아니 뭐 그렇지. 그럴 리가 없지. 근데 뭐두개던졌으니까뭐 이번까지는 오케이. 오케 이즈 레이 오케이. <laughs> <나인지 알고>. 오케이. <laughs> 와, 너무 다행이다. <laughs> 네! 어, 실커가 제법 꽂혀, 이제. 아! 감사합니다. 오, 오, 어? 아니, 너무 빠르다. 너무 빨라. 아. 영할 7푼 7리다, 야. 7푼이다, 7푼이. 음. 음. 오케이! 삼진! 오케이! 오잘 어, 막아줬고요, 10패도. 끝내! 제발 끝내다오. 오늘도 3인인 분리네. 3루못 뛰죠? 스피드가 느려서. 오? 잡을 만한데? 잡을 만한데 이건? 오! 아, 너무 아깝다. 잡으면 했는데. 그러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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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루 잡고. 나이스. 야잘막았다 근데 저거 삼루잡이. 중공 타율이 꽤 높아요. 어! <laughs> 아... 페어... <배어. 웃음> 괜찮어. 니네 자책 좀 아니여. 이건 실패. 못 끝내준 타자들 탓해. 인 음. 좋아 좋아. 잘했어! 우린 3이닝 비자책이야. 그래. 아휴. 나한테만 너무 많은 통나무를 지게 하는 거 아닌지. 오 그래도 3루. 알렉 봄입니다. 오! 오! 아. 음. 패배. 아깝다. 자, 이번 시즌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못 갔네요. 그러네요. 와카 세 게임 차로 못 갔어요. 자, 이번 시즌 그래도 6 0게임 나왔고요. 4승 7패, 37 세이브. 블론 세이브 5개. 19 실점 중에 자책점이 14개인 거죠. 휴먼 6개고요. 평균 자책점은 1.81. 6분 나쁘지 않다. 그치? WHIP도 0.83이면 수준급 아닌가? WAR 2. 나쁘지 않다. 신인나을 근데 탈 수가 있을까? 자 일단 이번 시즌 MVP도 음. 쇼헤이 요타니 싸이 형 상도 오타니 진짜 MVP랑 싸이 형 상을 같이 타버리네. 근데 이거는 이거는 글래스나우 줄만하지 않나요? 음. 방어율이? <laughs> 어 이거는 글래스나우 줄만한데 너무 싸이자. 오타니 몰아주기 아닌가? 그러니까. 어, 다승이라 그런가? 아 우리가 여기 없다. 야50 세이브 했네. 와 근데 메이스 밀러는 1.1 군데? 와얘 근데 루키치고 되게 잘했다, 응. 7승1패 루키 조건 채웠으면 우리가 무조건 신인왕이었을 텐데. 에이, 아쉽다. 아 근데 웃긴 게 무슨 막 8월 이달에 루키 이런 건 봤는데. 그러게? 루키가 부도 이어는 안 돼? 누가 우승했을까? 다저스. 다저스가 우승했네요. 와... 자뭐 너크라 그냥 인사하고 싶어서 전화했어. 너랑 필리스가 올해 포스트시즌에 진출하지 못해서 안타깝지만. 이제 다음 시즌으로 갑시다. 그렇긴 하지만 오프 시즌이 다가온 지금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나요? 1번. 아니요, 지금은 괜찮아요. 2번. 트레이드에 대한 옵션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발. 음, 다음 시즌 전에 네가 원하는 걸 얻도록 돕고 싶어요 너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려준다면 내가 어떻게 할수 있을지 알아볼게 1번 사실 괜찮아요 지금은 괜찮습니다 저는 필리스에서 뛰는 게 전혀 즐겁지 않아요 3번 필리스에서 뛰는 건 기쁘지 않아요 지금 당장은 우리가 경쟁력 있는 팀이 될수 없을 것 같고 저는 이기고 싶거든요 오! 3번으로 가야되나? 3번으로 가면 강팀 몰아와주나? 그러게 언더스탠드 했대 알겠습니다 필리스가 이 소식을 듣고 썩 달가워하지는 않겠지만 어쩌면 다음 시즌엔 모두에게 오! 이익이 될수 있는 트레이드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잖아 네가 지금 상황에 만족하지 못하고 내년에 유력한 우승후보가 될 만한 팀으로 트레이드 되는 걸 선호한다고 그들에게 전해줄게 좋은 생각일까 너크라? 예스 땡큐 제발 해주세요 <laughs> 훌딩! <laughs> 이제 어떻게 될지 지켜봅시다. 필리스가 트레이드를 성사시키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고 가능하다면 좀좀 좀, 좀. 솔직히 이 정도 마무리, 마무리 없는 팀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인 매물이거든요. 오 뭐야 바로? 바로? 오 니옹양키스! 야 어? 니옹양키스 프론토피스! 오! 아 데빈 윌리엄스를 빼갔잖아 필라델피아가. 오. 안녕하세요 너클. 저는 뉴욕 양키스 프론트 오피스의 누구입니다. 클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기쁩니다. 새로운 조직으로 이동은 적응이 필요할 것이라는 알고 있지만. 오! 어? 너 양키스 강보야 지금. 된 거야? 오. 뭐왜 어, 이렇게 갑자 기 아니 좋긴 한데 갑자기 이렇게? 일번일 번. 일 번. I feel great. 기분이 너무 좋아. 여기가 내가 있어야 할 곳이야. 당연하지. 어 뭐야? 당연하지. 야 양키스 갔다. 정말 반가워요. 그 열정이 경기장에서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모습을 보는 게 저희 모두 기대돼요. 어쨌든 스프링 캠프가 시작되면 여러분을 만나뵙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와 땡큐 유투! 남은 오프 시즌도 즐겁게 보내세요. <laughs> 필라델피아 빅크롬 아니야! 우리 양피스로 간다! 필비가! <laughs> 신갈대에 이어서 필비가 시전!